치솟는 외식 물가, 비린 10,000원짜리 한 끼 찾기도 어려운 요즘.
밥 한 끼 사 먹기가 두렵죠. 한 끼에 10,000원 정도 하니까.
월급이 물가 올라가는 거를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가파른 물가로 늘어만 가는 식비 걱정. 그런데 이곳에 시대를 역행하는 저렴한 가격의 식당이 등장했습니다.
7,000원이 정말 아깝지 않을 정도로 정말 든든하게 먹고 가는 것 같아요. 15,000원도 아깝지 않을 것 같아요.
밥, 국, 다양한 반찬, 그리고 갖가지 후식까지 무려 25가지나 되는 메뉴를 양껏 골라 먹을 수 있는 바로 이곳. 이 화려한 식단이 가격까지 저렴하다고 하는데요.
배부른데도 계속 고기에 손이 가서 먹고 있습니다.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행복합니다.
먹는 사람들로 하여금 정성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엄청난 인기를 자랑하는 한식 뷔페.
점심에 900명, 저녁에 한 150명, 그래서 일 1,050명.
음식 하나하나 정성을 담아 만든다는 이곳. 손님을 향한 진심으로 든든한 한 끼를 완성한 한식 뷔페의 생존 기술을 알아보겠습니다.
레시피 다 줘도 만드는 사람마다 맛이 다 다르거든요. 제일 쉬우면서도 어려운 게 정성. 내 입에 맛있으면 다른 사람도 맛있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만족을 못하거나 이러면은 절대 나가진 않아요.
광주광역시 북구. 이른 점심부터 문전성시를 이루는 매장의 정체는요, 바로 가성비로 소문난 한식 뷔페 맛집입니다.
집사람이 맛있는 거 안 해줄 때.
아내분이 해주신 것보다 맛있어요?
비밀. 제가 갔던 뷔페 식당 중에서 최고의 가성비의 식당 같아요.
먹거리가 다양한 게 종류가 많잖아요. 우리 가족이 지금 7,000원으로 알고 있어요.
한식 뷔페 가격이 7,000원? 고기류부터 채소류까지 빠짐없이 꽉 채운 다채로운 반찬들. 이 모든 메뉴가 단돈 7,000원으로 무한리필이라니.
저희는 이제 구성을 좀 단단하게 해가지고 최정예 반찬들만 그렇게 메뉴를 짜고 있거든요. 근데 더 많이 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그렇게 하면 가격을 올려야 되잖아요.
가격은 안 올리고 반찬은 더 많이 해드리고 싶죠.
탄탄한 메뉴 구성으로 손님들 접시는 빌 틈이 없고 메인 요리부터 밑반찬까지 화려하게 차려진 음식에 손도 쉴 틈이 없습니다.
매일 바뀌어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때마다 굉장히 기대하고 와요. 오늘은 어떤 반찬이 나왔을까. 기대 이상이더라고요, 항상.
심지어 매일 바뀌는 메뉴로 질리지 않는 맛을 선사한다는데.
10년 동안 해왔던 저만 가지고 있는 레시피 노하우가 있어서 머릿속에 많이 있어요. 오늘 점심은 뭐 먹을까? 항상 이런 게 이제 고민이시잖아요. 같은 음식이어도 좀 색다르게.
식품업계에서 10년간 쌓은 노하우로 식품공장 운영부터 조리까지 직접 하고 있다고요. 현장에서도 새벽부터 대량의 음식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뭐 어떤 거를 넣으면 더 맛있을까? 나는 이걸 넣는데 음식 잘하는 사람들은 또 어떤 걸 넣는지. 요리하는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잖아요. 채널 돌리다가도 멈춰가지고 제가 보고 막 그래요.
손님들 접시 한가득 채우는 이곳의 인기 메뉴들. 먼저 제육볶음입니다. 대량양을 만들어야 하지만 비법 소스와 10년 노하우로 골고루 깊은 풍미를 낼 수 있다고요.
매콤하면서도 단맛도 있으면서도 하지만 너무 맵지 않고 너무 달지 않는.
이곳의 김치 또한 비법 양념 하나면은 맛있게 만들 수 있다고요.
빨갛게 만드는 음식에는 이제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메인 요리를 할 때 훨씬 더 간단하게 할 수 있고요. 그 레시피를 만들기 위해서 몇 년을 <laughs> 고생했죠.
보면은 굉장히 정성스럽게 마음을 담아서 음식을 만들고 한다라는 느낌?
맛이 깔끔하다. 그리고 엄마의 손맛이 느껴진다. 김치에도 많이 느껴진다.
또 다른 인기 반찬 달걀말이. 압도적인 인기만큼 달걀 사용량도 어마어마하답니다.
계란말이라는 자체가 약한 불에 오랫동안 지져내야 되기 때문에 많이 어려운 음식인 것 같아요.
어려운 달걀말이도 전문가의 손을 거치면 네모 반듯한 모습으로 완성이 되죠.
말 수 있을 정도까지만 말고 한쪽으로 빼가지고 나머지를 이제 익혀주는 거예요. 많이 할 수 있는 팁이죠.
수제라고 믿기 힘든 바삭한 치킨까지. 매일 직접 간을 하는 것은 물론 반죽을 입혀 튀기고 있다고 합니다.
한 번 튀겼다가 다시 한 번 넣어서 두 번 튀겨주는 거예요. 훨씬 더 바삭하라고.
애정 듬뿍 들어간 수제 치킨의 황홀한 비주얼. 식감과 맛 또한 치킨 전문점이 부럽지 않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기름이 깔끔하고 맛있어요. 아삭아삭해요.
모양도 있고 꼬들꼬들하고 정말 밥도둑인 것 같아요.
주요 메뉴 외에도 갖가지 반찬을 조리하느라 분주한 주방. 모든 음식 레시피는 주방에서 직접 발로 뛰면서 하나하나 만들어간 노력의 산물이죠.
직원이 이제 갑자기 이제 출근을 안 하는 바람에 주방에 들어갔거든요. 어쩔 수 없이 음식을 했는데 사람들이 다 맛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리 잘 안 했거든요. 이런 재능이 있는지를 몰랐어요. 무릎도 아프고 어깨도 올라갈 정도로 몸은 여기저기 아픈 데가 많은데 일은 재밌어요.
애정이 없다면 만들기조차 힘든 푸짐한 음식들. 이른 새벽부터 시작된 열정으로 인심 넘치는 저렴한 뷔페 한 끼가 완성됐습니다. 사람들의 고르는 손길도 바빠지고요.
단품으로 하나하나씩 가져다 먹는 그 있는 것 같아요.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행복합니다.
주방에서 이제 조리하시는 분이 손맛이 있으신가 봐요. 두루두루 다 맛있는 것 같아요. 7,000원에 밥을 먹을 수 있는 식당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고물가 시대에 저렴하게 즐기는 배부르고 맛있는 한 끼. 그 덕에 인기 맛집으로 자리 잡은 것은 물론 차근차근 매장을 늘리며 승승장구 중입니다. 또한 손님들 배를 든든하게 채울 수 있다면 어디든지 달려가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딸이 서울에 있거든요. 물가가 엄청 비싸잖아요. 밥 먹으러 가면 너무 비싸고 맨날 힘들다 그래요. 서울로 꼭 한식부도 오픈해가지고 딸처럼 지방에서 올라와가지고 힘들게 서울 생활하는 젊은 사람들 밥 든든히 좀 먹여주고 싶어요. 저희 딸하고 같이.
힘든 불경기일수록 넉넉한 인심을 전하고 있다는 바로 이곳. 따뜻한 한 끼로 사람들의 하루를 응원하는 이들의 노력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게으르지 않고 항상 도전하고 더 나은 걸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연구하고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아요. 저희 가게에 오셔가지고 든든한 식사 하시고 힘내셔서 힘든 시기를 잘 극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